가족의 건강을 기원하는 의미 있는 산행. 어둠을 뚫고 앞장서서 올라가는 조금은 걱정이 되는데요.
네, 잠깐만요. 됐다. 안녕하세요, 안준현입니다. 오늘은 탠가이나이트 짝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거는 저도 처음에 이거를 이렇게 했는데,
근데 이젠 아이들보다 김호건 한의사가 더 걱정입니다.
이게 방울 뺄 때 잘못하면 잘 빼지고 이 안에 있는 그리고 뺄 때 여기다가 끼지 말고요. 여기 그리고 그 밑에다가 끼세요. 봐봐요. 그 밑에 더 여기 그쵸? 여기다가 끼세요. 동그란 끼고 방울을 퍼요. 그 다음에
아빠 근데 왕개미는 엄청 무서워요?
이 뭐를 빼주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건 제가 처음에 타순 안
쉬는 동안에도 아이들의 궁금증은 계속됐습니다. 다시 정상을 향해 오르는 나진이네 가족과 김호곤 한의사.
먼저 이렇게 끝
새벽 여명이 조금씩 밝아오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하고 손을 이렇게 넣고 이렇게 돌려서 또 손을 넣고
저 불덩이가 막 올라오기 시작한다 이제.
돌려서 하면 계속 이게 이렇게 빠집니다.
집에서 출발한 지 2시간 30분 만에 드디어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이게 빠져요. 팍 빠지고 그게 아니라 목도
해발 685m 천덕산 정상에 오르자 광주의 무등산과 광양 백운산, 조계산과 저 멀리 지리산까지 한눈에 들어오는데요.
이건 동대문에 2,000원이고 전 문방구에서 사서 3,000원입니다. 먼저 이렇게 돼 있거든요.
겹겹이 입은 치마폭처럼 아름다운 산능선 위로 해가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여기에다가 여기 덮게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이걸 이렇게 해요. 그 다음에 이걸 옆에 있는 구멍에다가 맞춰가지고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돌려서 이렇게 하고 넣으면 됩니다. 그러면 이게 이렇게 됩니다.
나진이네 가족이 새해 첫 일출을 맞이합니다.
잠깐만요. 그런 데서 찍겠습니다.
안 서서 잘 안 됐어요. 이렇게 되고요. 제가 이거 짝퉁만 사가지고 돈이 별로 없어. 짝퉁만 해가지고 제가 좀 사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아빠가 사주질 않아요. 그리고 할머니가 저한테 10만 원을 줬어요. 진짜로. 근데 아빠가 학용품 제가 학교 다니거든요. 학교 갈 때 학용품 사려고 10만 원 다 썼어요, 지금. 그래가지고 6개월치를 못 썼어요. 아! 이겁니다, 어쨌든. 어디지? 여기다. 네, 이거예요. 이게 너무 좋은데요. 원래 이거 짝퉁이 아닌 것은 이게 진짜 노란색이고 이게 회색입니다. 이건 제가 없는데 동영상으로 봤어요. 그리고 이건 잘 몰라요. 이거. 그리고 이거는 뭐라고 해야지? 모르겠어요. 그냥 노란색, 원래 걔가 노란색이어서 그냥 주황색을 노란색으로 하고 바꿨어요, 그냥. 아휴, 처음에 살 때 보여줬어요. 근데 더 이상 거예요. 6,000원 쓴 거죠. 이거 그 사용 설명법을 넣어야지. 네, 이거 끝입니다. 네, 끝.